성형외과 분야만큼 의사의 의견이 이렇게 다양한 분야가 <laughs> 없는 것 같아. 성형외과 전문의가 아닌 사람이 꽤 많아요. 그 피가 세 시간 동안 안 멈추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나오시면 돼요. 그런 병원 치고 저는 잘하는 데를 본 적이 없어요. 정말로. Hi 여러분, 오늘은 제가 night care routine 하면서 무엇을 얘기할 거냐면요. 제가 오 년 전에 성형외과를 갓 퇴사한, 유튜브를 갓 만들어서 딱 처음 만들었던 그 영상이 성형외과 블랙리스트 거르는 법, 어떻게 하면 성형외과를 잘 고를 수 있는지, 어떤 병원을 피해야 하는지에 대한 영상을 찍어서 올린 적이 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지금 보니까 너무 구린 거지. 못 봐주겠는 거지. 약간 중학교 때 졸업사진 보는 그런 느낌? 해드릴 말씀은 너무 많지만 딱 핵심만 꼽아서 딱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성형하러 가기 전에 성형 어플을 진짜 많이 보잖아요. 이 말을 하면 성형 어플 관계자들이 싫어하겠지만 그들 입장에서도 어쩔 수 없는 게 정말 많은 병원들이 입점해 있는데 그거 어떻게 하나하나 관리하겠어요, 그쵸? 성형 어플 같은 경우에는 후기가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후기 사진을 보기가 좋아요. 어떤 병원이 어떤 스타일을 잘 한다, 약간 요 정도 참고 자료로 되게 유용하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에 있는 내용들을 다 믿을 필요는 없는 게 수술비 할인이나 각종 혜택 때문에 사진을 제공하는 경우잖아요. 병원 자체에서 그 후기를 직접 직원들이 쓰는 경우도 있고, 정말 솔직하게 안 좋은 얘기를 경험담을 썼는데 병원에서 삭제 처리 시켜버릴 수 있어요. 두 번째로는 발품을 좀 많이 팔잖아요. 제가 옛날에 병원에 있을 때 발품을 진짜 뭐 한 열 군데 이상 파는 <laughs> 사람을 봤어요. 근데 물론 발품 파는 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성형을 잘 모르시는 분들 있잖아요. 성형이 처음이거나 오히려 좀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 성형외과 분야만큼 정말 의사의 의견이 이렇게 다양한 분야가 없는 것 같아. 제가 봤을 때는 한 세 군데에서 다섯 군데 정도 비교하면 딱 괜찮은 것 같고, 정말 중요한 사안이 나랑 원장님이랑 미적 기준이 동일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나의 추구미가 그 원장님의 추구미여야 해요. 제가 그래서 코를 세 번을 했어요. 그러니까 내 눈엔 예쁜데 원장님 눈엔 그게 이상할 수가 있어요. 저는 뭐 지금은 뭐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하지만 그 당시에는 제 코가 너무 티가 안 난다고 생각을 했어요. 성형 티가. 왜냐? 그때는 나는 성형 중독자였기 때문에 누가 봐도 빡센 강남언니 스타일로 수술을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원장님이 어, 최대한 높게 해주겠다라고 하셨는데 원장님 입장에서 그게 이상했던 거지. 그러니까 차마 내가 이렇게 이상하게 할 순 없다. 제 입장에서는 아 너무 부족하다. 조금만 더 높여주세요 원장님. 또 욕심부렸다가 또 막 휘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코 막 이만큼 올려주는 그런 데를 갔으면은 그때 제가 원하던 결과가 나왔겠지만 그럼 지금 후회했겠죠? 왜냐? 지금 왜 나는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니까. 그래서 내 눈에 예쁜 거랑 원장님 눈에 예쁜 게 맞아야 돼요. 그 자연스럽다의 기준도 여러분 사람마다 달라요. 바로 직전 영상에도 말을 한 건데 대형 병원이라고 해서 여러분 다 수술을 잘하진 않아요. 병원이 잘 되니까 병원을 엄청 확장해서 이 병원이 큰 병원인 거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다는 거. 경험이 조금 부족한 신입 페이 닥터로 일하시는 원장님들이 조금 많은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아카데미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스킬을 좀 쌓은 다음에 개인 병원으로 개원해서 나가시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네, 무조건 잘하는 곳 뭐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고, 그렇다고 해서 또 무조건 못하는 곳이라고 보기에도 그렇진 않아요. 뭐 원장님, 그거 잘하는 원장님들 많을 수 있죠. 그쵸? 거기서 후기를 쌓아서 마케팅을 해야 되니까 이벤트도 많이 하고, 다음에 이제 걸러야 되는 병원, 걸러야 되는 병원 중에 원장님 상담 안 해주는 병원들이 있어요. 실장님만 상담을 하고 원장님 상담은 시술이나 수술을 할 때 들어간다고 하는 병원이 있거든요. 그냥 그 자리에서 나오시면 돼요. 그런 병원 치고 저는 잘하는 데를 본 적이 없어요. 정말로. 여러분, 성형외과 상담실장은 의사가 아닙니다. 의료적인 상담은 나를 수술할 원장님을 직접 보고 내 상태를 직접 파악을 당한 다음에 그거에 맞는 수술 방법과 계획과 사람마다 조건이 다른데 그거를 실장님만 띡 보고 수술하면은 그때 원장님 상담을 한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니까, 제가 이런 소리를 해서 병원 관계자분들한테 죄송해요. 왜 죄송하냐? 안 죄송해서 죄송. 그리고 이 얘기를 들으면 여러분 충격에 빠지실 수 있으니까 제가 시술을 한번 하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어우, 누구시죠? 그래서 전 진짜 이거 듣고 굉장한 충격을 받았거든요. 이게 성형외과 진료를 하면서 성형외과 전문의가 아닌 사람이 꽤 많아요. 여러분 충격 먹으셨죠? 그리고 저 이건 김이 아니고요, 멍이거든요. 멍. 스킨 부스터를 최근에 맞아가지고 이번 달 안에 제가 이번에 맞은 스킨 부스터 후기가 올라올 예정이에요. 난관부. 그래가지고 제가 옛날에 성형외과 전문의가 아닌 사람한테 코 시술을 받은 적이 있거든요. 콧대에 이제 필러 넣고 코끝에 이제 실로 끌어올려가지고 코 수술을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들한테 시술로 대체를 하는 건데, 그렇다고 그게 막 비용이 막 싸지도 않았거든요. 백 얼마를 주고 했어요. 어쨌든 시술 받은 날 저녁에 갑자기 찔끔찔끔 피가 나더니 그 피가 세 시간 동안 안 멈추는 거예요. 그 찔끔찔끔 나는 피가. 그래서 응급실 가가지고 계속 지혈하다가 멎어서 겨우 왔거든요. 지금은 그 병원 없어졌, 없어진 걸로 알아요. 그 병원이 알고 보니까 성형외과 전문의가 아니었던 거죠. 제가 옛날에 얼굴 지방흡입할 때 찾아보다가 어떤 되게 유명한 병원인데 거기도 성형외과 전문의가 아니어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었고, 그래서 그 성형외과 전문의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이 홈페이지 들어가면 원장님의 경력 이력들이 나오잖아요. 거기에 대한성형외과협회 정회원이라고 써져 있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모르겠다 만약에 그러면은 대한성형외과협회 웹사이트가 있거든요. 거기서 전문의 검색을 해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병원 이름으로 거르는 방법이 있는데, 진짜 성형외과 전문의가 있는 병원이면은 땡땡 성형외과예요, 이름이. 아니면은 땡땡 뭐 병원, 성형외과 전문의가 아닌 곳은 땡땡 의원, 진료 과목 성형외과. 솔직히 뭐 그냥 피부 시술, 보톡스나 뭐 간단한 시술 받는 거면은 문제가 없겠지만, 수술은 웬만하면 성형외과 전문의한테 하시는 게 안전하겠죠? 그래서 립 마스크까지 바르면 저의 나이트 케어 루틴 끝이에요. 전 최대한 매일 이렇게 팩을 하려고 하거든요. 만약에 내가 좀 큰 수술을 하러 갔는데 병원 이름이 땡땡 의원 원장님 봤는데 대한성형외과협회 정회원 이력이 아무것도 없어. 도망쳐! 지금이야! 오케이? 아, 이 팩은 진짜 다 좋은데 흘러내려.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뷰티 유튜버분 보고 산 건데 누가 뭐 좋다 그러면 막 다 사요. 팩 자체는 너무 좋으나 너무 흘러내린다. 밀착이 별로다. 그치만 여러 개를 샀기 때문에 돈 아까우니까 써야 된다. 제가 입을 자꾸 움직이니까 이게 흘러내리거든요. 그러면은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다 답변을 열심히 달아드릴게요. 다음에도 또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